선생님이랑 같이 자유낙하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안쪽을 보면 깃털이랑 그 다음에 금속 물체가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살살살살 이렇게 빼볼게요. 그러면 보이시죠? 깃털이랑 금속 물질이 양쪽 다 들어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진공장치를 이용해서 안에 깃털과 금속 물질의 움직임을 한번 볼게요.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자유낙하 실험입니다. 아, 힘들어.
한쪽은 진공 상태고 한쪽은 공기 저항을 받는 상태이기 때문에 깃털이 떨어지는 속도가 다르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